던파 좋아 크리덕의 모험일기.
안녕하세요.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크리덕이랍니다. 오늘 여넨마 만렙되는 날이라서 영상 찍게 됐고요. 이거 제가 일요일날 룰렛 돌렸는데 이벤트 덕에 월요일날 찍게 됐어요. 근데 그 월요일날 찍는 것도 비약을 다 먹고 세라 비약도 먹은 상태입니다. 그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렙 찍으러 갈게요. 영상 올려서 찍어야 돼. <laughs> 하고 덴지 대슈 차차 하나? 아, 한번 더 봐야 돼. 오케이, 만렙 됐고요. 이 방은 돌게요. 보스 없어요. 여넨마 만렙 끝. 오, 여넨마 만렙 끝. 좋았어, 좋았어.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. 여넨마 만렙 끝. 유바, 크바, 안녕.